역대하 7장 1절로 10절입니다. 역대하 7장 1절로 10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2천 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 제단이 능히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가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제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예, 여러분 어느 구절에 제일 은혜 받으셨습니까? 저는 1절 기도를 마치며 솔로몬이 왕의 그 장황한 기도, 예, 왕의 이 백성을 향해 이 땅에 고통이 있을 때, 외세의 침략이 있을 때 우리 주변 이방 국가들도 하나님을 잘 믿으라고 7가지 중보기도를 하고, 예, 지성소의 언약궤가 들어가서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가운데 왕의 기도를 드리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불이 직접 모든 사람들이 다 보도록 보이는 데서 불이 내려왔어요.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셨다. 하나님은 불로 응답하십니다. <clears throat> 한번 따라하시죠. 불로 응답하십니다. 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십니다. 아멘. 옆에 분에게 당신에게도 불로 응답하십니다.
아멘. 이건 성경이고, 그렇죠? 여러분은 우리의 예배에는 소망이 있는가? 내 예배에는 기도가 있는가? 일단 포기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그래, 똑같아. 별일이 없었잖아. 그래, 기도해도 들으실까? 이런 의심과 낭망이 많아요. 우리 안에. 워낙 기도 제목이 잘 안 이루어졌으니까. 그동안 하도 하나님한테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응답이 안 왔으니까. 그러나 그런 낭망 중에도 계속 기도하고 또 순간순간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작은 응답이라도 확인해 오셨던 그 모든 분들의 믿음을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 기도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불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첫 응답이 중요해요. 첫 응답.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첫 번째 치유된 분, 첫 번째 합격한 분, 첫 번째 직장에 들어간 분, 첫 번째 이 재정의 문이 열린 분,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공동체에 한 사람의 시작은 한 사람의 시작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시작은 10사람도 100사람도 1000사람도 같은 은혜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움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공동체잖아요. 이게 은혜가 전염돼요. 이 은혜가 다른 분들에게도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이렇게 흘러가요. 모세의 믿음이 이스라엘에게 흘러가고 다윗의 믿음이 흘러가고, 골리앗을 죽인 건 다윗인데 이스라엘이 승리하죠. 한 사람의 승리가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승리와 응답이 흘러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가 힘들어요. 첫 번째. 근데 첫 번째는 이미 넘어섰어요. 이제는 계속 이 은혜의 파도가, 믿음의 파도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말 있죠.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뭔가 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서 막 뭔가를 이루어 가실 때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1절, 2절, 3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하나님이 불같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꽉 차서 감히 제사장들이 거기 접근을 못해요. 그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역사하는 현장에는 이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주님의 위엄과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리심이 거기 선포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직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모든 사람이 알 만큼 불이 내리는 역사. 그래서 감히 그 사건 앞에 누구도 어쩔 줄 모르는, 누구도 변명할 수 없는, 누구도 하나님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그런 응답과 불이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광경을 보자마자 사람들이 바로 엎드렸어요. 그게 경배죠. 그게 경배예요. 누가 무릎 꿇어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그 광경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임재를 보자마자 그냥 엎드렸어요. 그게 예배예요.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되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내 영혼이 엎드려지는, 내 영혼이 고꾸라지는, 내 죄가 고꾸라지는, 그 하나님을 보는 순간 세상의 기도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쪽이 너무 황홀하니까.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그 순간에 타는 거예요. 내가 막 나쁜 짓 하고 거짓말하고 마음에 막 우울했는데 그게 순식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질병이, 고통이, 통증이 그 영광을 보는 순간, 엎드리는 순간, 나도 모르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순간에 딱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를 시키고 싶어서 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면 저절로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에 막 갈등이 막 복잡했는데, 계산이 막 계산하느라고 복잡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는 순간, 엎드리는 순간 심플해지는 거예요. 못할 게 뭐 있어요? 그 영광 앞에서 못할 일이 뭐 있냐고요. 그냥 거기서 인생이 끝나도 괜찮아요. 죽으면 천당 가니까. 다 버릴 수 있는 거예요. 뭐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힘이 솟아나고 자신감이 넘치고 확신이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 예수님 믿으세요. 이 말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체험이에요. 예배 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살아계심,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거를 보면, 느끼면, 체험하면 그 다음은 우리가 알아서 믿음의 질서가 잡혀요. 삶의 우선순위가 잡히죠. 그래서 거대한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4절 5절입니다. 시작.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하나님은 오셨고 백성들은 기쁘게. 근데 이제 상상을 해보니까 양 12만 마리를 누가 이렇게 잡았을까? 이렇게 양 한 마리 잡기도 어려운데요. 하여튼 어마어마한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마지막 8, 9, 10절입니다. 시작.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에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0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예배할 때 제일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 만남이 우리에게 제일 큰 행복을 줘요. 사랑하는 자녀를 만날 때, 사랑하는 연인을 만날 때, 딴 세계가 있어요. 마음이 두근두근. 예, 그렇죠? 막 제정신이 아니에요. 정말 사랑이 절정에 이를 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제일 행복해요. 예배할 때 제일 행복합니다. 아멘. 예. 또 하나, 예배할 때 제일 강해져요. 사랑할 때 제일 강해요. 그러니까 아이를 사랑하기 위한 엄마는 무서울 게 없어요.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그러니까 전사가 되잖아요. 전사가. 아이를 사랑하는 아빠는 전사가 돼요. 왜냐? 사랑은 가장 강한 힘을 내요. 예배할 때 제일 강해집니다. 예배할 때 두려움이 사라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때가 제일 강해요. 다른 걸로 강해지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돈으로 강해지고 지위로 강해지면 또 불안해. 더 돈 많은 사람이 있고 더 권력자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면 더 이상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든든해지죠. 그리고 제일 행복했어요. 은혜를 받으면 행복하죠. 이 행복이 일주일간의 순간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여러분의 믿음의 파도로 이어지고 사도행전의 역사로 불같이 번지고 여러분 주변에 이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일어나서 우리 나의 반석이.